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인천에 도착했는데 저 지금 여름 옷이어가지고 엄청 추워요. <laughs> 추워요. 지금 예약을 택시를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엄청 춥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호텔에 막 체크인을 했습니다. 제가 체크인한 호텔은 일반 호텔이 아니라 단연 우리나라에서 최고라고 할 수 있는 롯데의 시그니엘 호텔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룸투어를 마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금방 이제 체크인을 했고 오늘이 금요일인데 금, 토 이렇게 지내고 일요일날 체크아웃을 할 거고요. 오늘 일단은 좀 씻고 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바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일정을 잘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휴식을 좀 취하도록 할게요. 눈이 부시니까 잠깐 닫겠습니다. 저 이제 이거 찍고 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커튼은 치는 걸로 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잠을 깼어요. 개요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 서울의 시그니엘 호텔에 있고요. 지금 이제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가는데 바로 구글 코리아에 일하는 친구랑 점심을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구글이 왜 밥으로 유명하잖아요. 저도 오늘 그 공짜밥에 합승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가게 되는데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는 아니에요. 그 친구가 싱가포르로 출장을 왔을 때 만난 적이 있어가지고, 근데 고맙게도 회사로 초대를 해줘가지고 이제 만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친구랑 만나고 제가 클라이언트 미팅이 오늘 한 건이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랑 만나서 저녁에 또 좋은 곳에서 저녁을 먹으러 갈 예정이기 때문에 그 필요한 메이크업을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역시나 많이 갖고 왔는데 일단은 제가 금방 샤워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우, 굉장히 또 많이 챙겨왔네 나름. 일단 처음으로 기초 제품으로는 제가 금방 딱 샤워하고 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 그래서 SK2의 피테라 에센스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기초는 이거 엄마 드려야 되는 건데 제가 기초를 따로 안 챙겨왔어요. 그래서 바디샵의 Drops of Youth 요거 에센스 로션 발라보겠습니다. 크림은 비시 아쿠아 테르말 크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샘플이 있는데 샘플 먼저 바를게요. 약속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거든요. 후딱후딱 할게요. 다음에는 수분감 채워주는 게 오늘 목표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동안 <laughs> 안 썼던, 싱가포르에선 굳이 쓸 필요가 없었던 이니스프리 미네랄 모이스처 피팅 베이스 쓰겠습니다. 얘는 조금 멋을 부려볼까 해서 겔랑의 이거 어떻게 발음하는지 모르는 메이크업 베이스 같은 건데 약간 맥스트롭 크림 같은 거라서 이렇게 좀 윤광을 주는 건데 요거는 제가 손으로 바르는 걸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렇게 손에 짜가지고 발라주는 건데 여기 자세히 보면은 카메라는 잘 안 보이겠지만 금이 있어요. 랑콤의 UV 엑스퍼트 발라줄게요. 얘는 약간 오늘 커버용으로 얘를 좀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살짝만 저의 모공들이 아주 결집해서 집회를 하는, 왜 안 나오지? 지역에만 지금 스펀지에 물을 묻혀주고 있어요. 도착한 날에도 쉬지 않고 소셜 활동과 클라이언트 미팅을 하고 또 아버지를 또 챙기는 이런 효녀의 모습에 저는 그만 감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저의 이런 성실함이 좀 운동할 때, 식단 조절할 때 좀 이렇게 나타났으면 참 좋을 텐데. 오늘도 역시 장시간 외출할 예정이라서 베이킹을 해줘야겠죠? 어쨌든 저 이렇게 화장 마무리 할게요. 립스틱은 나가기 전에 바를 건데 조금 이따 바르고 이제 머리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밥.
아, 이거 뭐야? 카메라야?
응.
막 그러면
디저트.
오.
본인님 감사해요.
우와,
초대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랜만이야.
오랜만 아니잖아요. <laughs>
오랜만이지, 이 정도면. 아, 이거 너무 신기하다. 아, 되게 괜찮은데, 퀄리티가?
좋아. 아니 이거 가려줄게. 저는 지금 구글 코리아에서 친구랑 밥 먹고 나왔어요. 새로 생긴 카페에 가서 커피도 얻어 마시고 재밌게 놀다가 이제 도보로 6분 거리에 있는 클라이언트사에 방문을 하러 갑니다. 그리고 다시 호텔로 돌아가서 쉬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또 맛있는 식당으로 갈 거예요. 저는 일단 그럼 비즈니스 미팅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